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에어소프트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튜브의 Ridappapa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무선 전기톱 리뷰입니다. 엑시툴 무선 전기톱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. 어느 장비든 있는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안전장비 중 하나인 보안경이 있습니다. AIRSOFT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가지고 계시죠. 그리고 무선 전기톱 본체가 보입니다. 네, 배터리입니다. 네, 누르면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고요. 네, 전기톱 부품 교체 때 필요한 장비들이고요. 네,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입니다. 네, 이제 작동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작동 트리거만 누르시면 작동이 되지 않고 저렇게 안전 버튼을 누르신 후 작동 트리거를 누르셔야 작동을 합니다. 네, 여분의 톱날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장비를 사용할 때 이물질이 작업자에게 튀지 않게 해줍니다. 사용자 친화적이네요. 1500rpm 독일 인증 모터로 최고 3800rpm이라고 합니다. 제가 타사 무선 전기톱을 쓰지 않았지만 일반 연료가 들어가는 전기톱을 사용해봤는데 비슷한 파워 같습니다. 무선 전기톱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. 네, 국내 유일하게 대용량 배터리 6.0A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 기존 제품들은 모터 과부하로 2에서 3A로 좀 차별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본 제품은 또 6인치, 8인치 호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아래 링크에 있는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이제 부품을 구매하시면 되고요. 이것 또한 기존 제품군들과 차별화를 두었습니다.
네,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현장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벌목이나 이런 거 할 때 매우 또 편하게 보이고요. 뭐 아예 큰 나무는 이제 전기톱 큰 체인소 이제 큰 인치로 해야겠지만 뭐 작은 나무나 재단을 할 때는 이 녀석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한번 보시기도 하시고요. 네, 이상 리다튜브의 리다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